기죽지 않고 사는 방법 49가지라고 하는 이 책인데요. 이 정동철 씨라고 이분은 신경정신과 전문 일을 지내신 그런 분으로서 이제 방송에 출연해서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나오셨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책을 이렇게 쓰셨는데 이 책에서 주요 이제 핵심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질병의 원인은 스트레스에서 온다. 그래서 그걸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 그 사람이 큰 충격을 이렇게 몸에 충격이 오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모든 질병을 일으키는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스트레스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맨 앞에다가 했는데요. 그 점수를 이렇게 쭉 매겨놨습니다. 1년 사이에 스트레스 평점이 150점에서 300점에 이르면 2년 내에 병이 생길 가능성이 50%이고 만일 300점을 넘기면 발병률은 80%에 이른다. 수시로 자신의 스트레스 평점을 매겨보기로 한다. 그래가지고 이 스트레스 체크리스트를 여기에다 맨 앞에다가 했습니다. 그걸 좀 소개한다면요. 자식이 죽으면 74점, 남편이나 아내가 죽으면 73점, 부모의 죽음은 66점, 이혼은 63점, 형제의 죽음은 60점, 남편이나 부인 외의 사람과의 성관계가 59점, 별거했거나 재결합하면 54점, 부모의 이혼이나 재혼 53점, 별거 51점, 해고나 파면을 당하는 거 50점, 친한 친구의 죽음이 50점, 결혼 50점, 감옥에 갇히는 것 49점, 결혼 약속이나 약혼 44점, 큰 병에 걸리거나 크게 부상당하는 것이 44점, 사업상의 큰 재정비, 타 회사와의 합병, 제조적 파산 등 이것이 43점, 직업의 종류를 바꾸는 것 43점, 정년퇴직이 41점, 해외 취업이 39점, 유산이 38점, 임신이 37점, 임신이나 취업의 실패 37점, 자식이 집을 나가는 것, 결혼이나 군대나 해가지고 나가는 거 36점, 새로운 가족이 생기는 것, 출생, 입양, 부모를 모시게 되는 거 36점, 식구들 한 사람이 건강이나 행동에 큰 변화가 일으켜 왔을 때 35점, 어떤 일에 훌륭한 성과를 거두는 게 35점, 주택이나 사업체 등 부동산을 사는 것이 35점, 정치적 신념의 변화가 35점, 시집 식구나 처가 식구들 및 기타 친척의 문제가 생기는 것이 34점, 학업의 시작이나 중단이 34점, 부채가 34점, 직책이 바뀌는 것이 34점, 친절한 사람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것이 34점, 발전상에 큰 손실이 일어나서 34점, 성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게 33점, 같은 일을 하는 다른 직장으로 옮기는 게 33점, 손자, 손녀가 태어난 게 32점, 직장에서 책임량이 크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것이 32점, 승진이나 뭐 이렇게 감봉되는 것이죠. 직장 내 상사와의 말썽이 31점, 부인이 직장에서 새로 나가나 나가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는 게 31점, 체면 손상이 31점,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이 조건에 큰 변화가 일어나서 31점, 소득상의 큰 변화가 30점, 종교나 믿음의 큰 변화가 29점, 주거 환경의 변화가 29점, 이사가 29점, 부부싸움이 횟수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게 29점, 가까운 장래 문제에 대한 결심을 하는 것이 28점, 자동차나 비슷한 금액의 물품을 사는 것이 28점, 새 친구를 사귀거나 모르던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게 28점, 개나 전기 자금에 투자하는 것 27점, 여가선용의 방법이나 여가선용 시간에 큰 변화가 27점, 가족끼리 모이는 횟수의 큰 변화가 26점, 수면 시간의 큰 변화가 25점, 식사 습관의 큰 변화가 25점, 계약적인 습관의 변화가 25점, 옷차림 같은 것이죠. 전학을 하는 게 24점, 사회활동의 큰 변화 23점, 텔레비전이나 냉장고, 기타 비슷한 금액의 물품을 사는 게 22점, 가까운 위법 행위를 했던 거, 교통법규라든지 이런 걸 내는 거 22점, 이성교제에 어려움이 있는 것, 연애 실패라든지 이런 게 22점, 휴가 21점, 군 입대 가는 게 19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그 애조경사 속에서 사람들은 다 크고 작은 스트레스가 쌓인다는 것이죠. 그것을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점수가 높아지면 질수록 발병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정동철 이분이 책을 내면서 이렇게 그 앞에 머릿말에 이런 글을 써놨어요. 대한민국 국민의 40%가 질병에 허덕인다는 것이 보사부 당국의 주장이다. 병원을 찾는 70% 환자가 신경성이라는 것도 잘 알려진 사실이다. 모두가 스트레스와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 불안과 우울감은 물론 성기능에도 이상이 생긴다. 그뿐인가 고혈압, 심장병, 당뇨병, 위궤양과 더불어 심지어 암까지도 관계가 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모든 질병들이 다 뭐냐면 이 스트레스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스트레스와 더불어 사는 모든 사람이 다 병으로 고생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그 때문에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을 수 있는 전화위복의 길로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다. 불안이 있기에 발전과 창조가 있는 것 같다. 그 갈림길이 무엇일까? 나는 정신과 전문의 30년 이상 임상을 통해 그야말로 숱한 치료를 해오고 있다.
가해로 강의나 글과 방송 매체 요구에 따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스트레스 문제를 다루어왔다. 뿐만 아니라 치료자라고도 예외는 아니다. 60평생을 살아오면서 나 또한 다양한 스트레스를 몸소 체험하며 갈림길의 핵심을 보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자니 당연히 그 대안을 기회에 있을 때마다 강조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나는 위기 상황의 변화라는 급류도 그렇지만 상실감, 특히 자존감의 상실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음을 알고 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면초가 진퇴양난의 위기 상황에도 상황도 그렇지만 그것을 해결하는 태도, 즉 사람의 성격의 문제라는 점을 간과하고 있다. 문제보다는 문제에 대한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말로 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스트레스가 이렇게 탁 쌓이게 되면 그걸 갖다가 풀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이 없으면 그것이 곧 질병으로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풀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양한 취미생활이라든지 음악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여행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풀지 않으면 그것이 직접적으로 이제 병의 원인이 된다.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풀으라고 하는 것이죠. 이 책을 이렇게 쭉 읽어보게 되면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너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데 이런 책을 통해서 그런 또 푸는 방법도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차례를 보게 되면요. 제1장의 스트레스 정체가 뭐냐? 스트레스의 주범은 인간관계에서 온다라고 하는, 동물들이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관계에서 준다. 스트레스와 유스트레스, 현기증, 두통, 소화불량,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자기의 존재를 갖다가 살피는 것. 제2장에는 성격이 스트레스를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직장인의 보마리, 무력증, 주는 것이 없이 미운 사람, 강박적 인간, 말 많은 사람, 걱정보단 궁리를, 대가를 따질 때가 아니다. 융통성 있는 인간형. 그러니까 이 자기의 이런 관계 속에서 이 자기 성격이 스트레스를 이렇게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제3장 생활 속의 스트레스는 뭐냐? 부부가 남인가? 건강한 재치의 판단, 정보화 시대의 스트레스, 신나게 일할 수 있는 묘약이 뭐냐? 뭔가? 결혼 스트레스. 결혼에도 굉장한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그걸 갖다가 둘이 하나가 되는 거, 이 조화를 이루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스트레스 다스리기, 시간의 정복, 가치관의 세우기, 목표 달성을 위한 전략, 레이저 사고, 행복의 굴렁쇠, 기죽지 않고 사는 방법, 나는 열 사람, 발상의 전환, 일소일소 일로 일로, 정상적인 에이지, 정신적인 에이지가 15분, 정신적인 에이즈, 15분 투자, 1500분 소득. 제5장에서는 스트레스를 RED로 해결하라. 스트레스 호르몬, 기가 살아야 한다. 성격과 돌연사, 불면증 스트레스, 건강염려증, EQ가 높은 사람, 스트레스 RED로 해결하라. 무언의 살인자 스트레스, 마음의 변화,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는 운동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건강을 위한 투자는 운동밖에 다른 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운동이 곧 이제 스트레스도 해결하는 그런 이 방법 중에 하나. 살아있는 직장인, 상사의 공명심에 고달픈 쫄병, 양심죄의 증후군, 사정 한파 속의 스트레스, 사람보다 기계와 친해져서 걸리는 병, 컴퓨터 중독증 같은 게 다 이런 거라고 합니다. 뇌물과 스트레스, 자고 싶어질 때 자고 싶다, 쉼표와 쉼터, 살아있는 직장인, 연말 우울증, 수첩과 더불어 한 해를, 돌을 던질 수 있는 건강한 사람, 최악의 상황에 최선의 기회라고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이 책을 보게 되면 물론 다 아는 상식적인 얘기입니다만은 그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그거는 푸는 그런 방법을 몰라가지고 결국 그것이 크게 자기 자신을 갖다가 해되게 만드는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주는 것은 이제 가족 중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친구들과 또는 직장에서 상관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국가적인 것들, 이번에 이제 메르스 사태도 그렇잖아요. 엄청난 국민들이 스트레스를 지금 쌓이거든요. 불안과 초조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그런 해결책들을 여기에 책을 써놨습니다. 이 한 권을.